시월 삼십일일 새벽기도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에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들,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 십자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십자가를 기독교인들의 상징으로 생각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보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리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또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십자가를 보면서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그것을 깨닫게 되는 그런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에게는 심판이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우리를 향하여 계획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지죠. 요셉은 자신이 애굽의 총리로 세움을 받게 되자 바로 애굽 온 땅을 순찰하면서 곡식을 모아서 저장해 두었습니다. 자신이 고생했던 그 시간을 다 지나 이제 편안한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야말로 이제 인생이 탄탄대로에 올라선 것이죠. 그러나 요셉은 그 자리에서 이제까지 내가 고생했던 것을 보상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히 자신의 책임을 다하고 곡식을 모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어디에 어떻게 저장할지 계획을 세우고 미래를 대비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흉년이 반드시 올 것임을 요셉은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요셉만이 앞으로 벌어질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도 내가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숨기겠느냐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계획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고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의 죄를 용납하지 않으시며 그 죄에 대하여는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이 하나님의 정하신 계획하심을 알고 자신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신 목적을 알기에 그것을 대비하며 준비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알리신 그 계획하심을 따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을 준비하는 삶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를 통해 놀라운 깨달음을 얻은 자가 마땅히 살아가야 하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계획하심을 깨닫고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것을 준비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정하신 흉년이 올 것을 준비하던 요셉은 흉년이 오기 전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는 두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두 아들의 이름을 지으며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요셉이 얼마나 어려운 시간들을 그리고 억울한 시간들을 보냈는지 그리고 배신의 시간을 보냈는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도와준 사람들은 도움을 받을 때는 고마워했을지 모르지만 곧 자신을 잊어버리고 깜깜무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을 회복시키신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자 요셉은 하나님이 베푸신 일을 통해 자신의 그 과거의 모든 아픔들을 잊었다라고 먼저 므낫세 큰아들을 낳으며 고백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둘째를 낳으며 하나님께서는 이 수고한 땅에서 나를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즉 이것은 어떤 고백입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자신으로 하여금 모든 아픔을 잊고 번성하게 되었다라고 온 세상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은 자신의 삶을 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자신을 회복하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고백했습니다. 요셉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자신의 사랑을 먼저 우리에게 확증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허락하시고 보내어 주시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어 주심으로 대가를 지불하게 하여 주셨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이 놀랍고도 분명한 증거를 믿는다면 우리에게도 요셉과 같은 아픔과 고통과 지난날의 상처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을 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형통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을 번성하게 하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요셉이 고백한 것과 같이 우리의 모든 아픔을 잊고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가 우리의 증거입니다. 자, 이렇게 풍년의 칠 년 동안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따라서 철저하게 준비를 했고 두 아들도 얻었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풍년이 지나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이 흉년은 애굽뿐만이 아니라 각 나라의 기근이 시작되어 곧 모든 사람들이 굶주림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풍년의 기간 동안 준비를 잘 해놓았기에 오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다른 나라들은 기근에 시달렸지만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제 양식이 있는 애굽으로 몰려왔고 애굽의 왕은 그 모든 양식의 권한을 누구에게 주었습니까? 요셉에게 부여하여 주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애굽으로 나왔습니다. 즉, 곡식을 얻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요셉에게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주님을 알지 못하기에 유일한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기에 그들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구원하여 주시고 세상 가운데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는 도구로 그리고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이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사명을 잘 감당했을 때에 자신의 가족들뿐만 아니라 애굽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사람들까지도 생명을 얻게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매일 그냥 반복되는 삶으로, 또 하루가 시작되었으니 또 하루가 갔구나, 매일매일 그냥 지나가는 그런 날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나를 보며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리고 믿지 않는 나의 가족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있는가? 나는 직장에서, 나의 위치에서, 나의 직급에서, 나의 모습에서 과연 어떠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증거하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보여주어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방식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방식을 버리기 전에는 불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방식, 그 방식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주여, 보여주신 방식은 바로 섬기는 것, 사랑하는 것, 낮아지는 것, 대신 죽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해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더 낮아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죽어짐으로 복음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런 삶 사시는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